안녕하세요. 이영민입니다. 자, 오늘도 오늘의 어법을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실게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평이한 문제가 나왔는데요. 자, 당신은 아마도 알고 있을 겁니다. 자, 무엇을 알고 있냐면 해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구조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to부정사만이 단독으로 이용되던 용법에서 의문사가 추가되어서 한 덩어리로 이용되는데 품사적인 기능은 명사로 이용됩니다. 따라서 지금도 know 동사에 대해 목적어 역할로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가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특히나 그 중에서도 지금과 같은 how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 방법이라고 이제 패턴화 시켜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드는 법을 아마 알 겁니다. 근데 뭘 만들지 간에 무엇을 가지고서 진흙으로부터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아마 알고 있을 겁니다. 라고 지금 긍정문입니다. 자, 제가 이 말을 왜 했을까요? 자, 예전에 제가 대동사 구문이라고 해서 양자 긍정, 그러니까 누구누구가 뭐뭐 해요, 누구도 역시 뭐뭐 해요 라는 양자 긍정과 양자 부정, 누구누구는 뭐뭐 안 해요, 누구도 역시 안 해요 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대동사 구문이 있었죠. 이때 양자 긍정은 so 플러스 대동사 플러스 주어였고요. 양자 부정은 neither 플러스 대동사 플러스 주어였습니다. 또는 뭐 neither 대신에 nor 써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so일까 neither일까라는 문제가 나왔다라는 것은 양자 긍정에 대한 대동사 구문입니까? 아니면 양자 부정에 대한 대동사 구문입니까?의 문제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지금은 앞쪽 문장이 긍정문이니까 양자 긍정으로서 누구누구도 역시 뭐뭐하다라고 할 때 so 그리고 대동사 그리고 주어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so가 되겠는데요. 그렇다는 얘기는 여러분도 알겠지만 역시 누구? One kind of tree frog, 뭐 나무 개구리가 있는데요. 이 나무 개구리의 한 종류도 역시 그러하다. 즉 진흙을 가지고 무언가를 만들 줄 안다. 이런 문장이 되었네요. 다음 문장입니다. When 뭐 했을 때일까요? 일단 쉼표까지 끊어야겠죠. It's time to lay eggs. 알을 낳아야 할 때가 되면, 산란기가 되면 the mother and father frogs, 엄마 개구리, 아빠 개구리들이 leave the trees, 예, 그 나무를 평소에 있던, 평소에 그 서식하던 나무를 떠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그들은 go 가는데요. To a nearby pond, 근처에 있는 연못으로 간대요. 자, 근처 연못에서 the father frog는 starts building. 자, start라는 동사는 뒤에 목적어로서 to부정사를 가져갈 수도 있고 동명사를 가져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동명사 building을 목적어로 지금 가져가고 있는데 무언가를 짓기 시작하는 거죠. 자, 무엇을 짓는가 했더니 a round wall of clay. 둥그런 벽입니다. 벽. 근데 그 벽을 뭐로 만들어요? 진흙으로 지금 만들고 있죠. 아까 전에 제일 첫 번째 문장 기억하시죠? 아마 진흙으로 만들 줄 알 거예요. 그래요? 개구리의 한 종도 역시 그래요. 그랬으니까 이젠 진흙으로 개구리가 무엇을 어떻게 만드는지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 아빠 개구리가요, pile 한대요. Pile 동사로 쓰면 쌓다, 쌓아 올리다의 뜻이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lumps of clay입니다. 자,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A of B 패턴이 나오면 B의 A라고 해서 실질적으로는 이 A가 중요한 겁니다. 이해하시나요? B of, 아니, A of B일 땐 B의 A예요. 자, 그러면 지금도 진흙이 중요하냐면 진흙이 중요한 것보다는 진흙 덩어리들이에요. 쌓아 올린 건 진흙을 쌓아 올린 거지만 실질적으로는 덩어리들을 쌓아 올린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on top of each other, 각각의 위에다가 계속 덩어리들을, 진흙 덩어리들을 쌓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그는 조심스럽게 smooth, 동사로 smooth out이니까 다듬다란 뜻이에요. 다듬는다는 얘기인데, 부드럽게 다듬는다는 얘기인데 무엇을 다듬을까요? 자, 조금 전 했던 이야기죠. 진흙을 물론 쌓아 올린 겁니다만 지금은 A of B에서 B의 A라고 진흙이 아닌 진흙의 덩어리들을 쌓았기 때문에 다듬은 것도 it이 아니라 them이라고 하는 덩어리들로 봐야 합니다. 그래서 진흙 덩어리들을 부드럽게 다듬어 주죠. 자, 언제? 자, 벽이 rise, 상승하는 거죠. Above the water, 물 위쪽으로 상승을 하면 그가 엄마를 부르죠. 이제 엄마 개구리를 불러요. 자, 그러면 이제 엄마 개구리가 lay eggs, 알을 낳는 거죠. 어디에? In the middle of, 한 가운데입니다. 어디 가운데냐면 아빠 개구리가 만들어 놓은 the clay circle, 즉 진흙으로 만든 동그란 원 벽이었죠. 이 속 가운데에다가 이제 그 알을 낳는 거죠. 자, 그 벽은요. 자, 뭐 한대요? keep 할 거래요. 자, keep 동사가 되게 굉장히 활용이 많습니다. 지금은 이제 어떤 구분점으로 보시냐면 형용사가 나왔다면 앞에 있는 목적어를 꾸며주는 말이고 부사가 나왔다면 동사를 꾸며주는 말이에요. 자, 우리말로는 안전하게 지킬 것이다 라고 해서 안전하게 라고 해서 마치 부사처럼 들리는데 지금 보시면 안전한 것은 동작이 안전한 게 아니라 목적어인 알, 알들이 안전하도록 유지한 거기 때문에 바로 목적어를 꾸며주는 safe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문장 구성은 이제 오형식 문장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항상 문제를 보실 때 동사에 대해서 좀 학습 많이 하셔가지고 아, 이 동사는 이렇게 쓰는 거야, 뭐 이것들을 좀 아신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이렇게 형용사와 부사 문제가 나왔을 때에는 근본적으로 형용사와 부사의 어떤 용법을 기억하시는 게 좋아요. 무조건 하고 명사를 꾸미는 건 형용사고요. 자, 부사의 역할 알려드릴게요. 자, 부사의 역할은 첫 번째, 부사는 형용사를 꾸밉니다. 두 번째, 부사는 동사를 꾸미고요. 그 다음 부사는 다른 부사를 꾸밀 수 있고요. 또한 부사가 준동사를 꾸밀 수 있고요. 또한 부사는 문장 전체를 꾸밀 수 있습니다. 다시요. 동사 수식, 형용사 수식, 부사 수식, 준동사 수식, 문장 전체 수식. 이렇게 품사의 기본적인 역할을 찾아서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참고로 품사에 대한 공부를 하시고 싶으면 제 채널에서 보시면 영문법 이야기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그 속에 가장 첫 번째 파일 말고 두 번째 파일에 품사 개요라고 하는 강의가 있으니까 그 품사 개요 강의를 한번 다시 한번 시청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